안녕하세요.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최근 정재엽 경향신문 논설위원과의 인터뷰에서 한 발언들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문제 삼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 등장했네요. 조국 대표는 지난 20일자 인터뷰에서 제가 민정수석 떠날 때 대통령께서 국회의원 선거 출마하라고 권하셨다라며 출마 지역구까지 찍어주셨다. 부산 어디와 서울 강남 어디에 가서 떨어지라고 하셨다. 출마해서 떨어져라 그러고 난 다음에 당선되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못하겠다고 해서 법무부 장관하고 이 일이 벌어졌다라고 합니다. 조국은 지난 2019년 7월 윤석열이가 검찰총장으로 임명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청와대 민정수석에서 교체됩니다. 그 이후 법무부 장관에 임명되고 윤석열, 한동훈 등의 집중적인 공격을 받은 뒤 장관직에서 금세 내려오게 되죠. 그런데 민정수석 자리에서 내려오기 전 문재인 당시 대통령이 자신에게 이듬해 있을 총선 출마를 권했고 출마할 지역구까지 구체적으로 찍어줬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해 공천받아 출마하라는 그런 권유인 셈입니다. 그걸 거절하자 문재인이 자신을 법무부 장관에 임명했다는 것인데요. 이런 조국의 인터뷰 내용은 당시 현직 대통령이었던 문재인이 민주당 공천에 개입한 거 아니냐는 논란을 불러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최근 윤석열과 김건희가 명태균을 통해 국힘 공천에 개입했다는 얘기가 더욱 커져가는 와중에 왜 이런 언급까지 한 것일까요? 이것 가지고 문제 삼으면 윤석열이나 문재인이나 똑같이 공천에 개입했네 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조국은 인터뷰 중에 한 발언이 아주 위험천만한 발언일 수 있다는 것을, 국힘 쪽에 엄청난 물타기 소재를 제공할 소지가 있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한 것일까요? 또 김건희와 최재영 목사 간 주고받은 카카오톡 내용도 언급될 만합니다. 최재영 목사는 김건희에게 제가 궁금한 건 문통이 왜 그러면서까지 법무장관에 임명하려 했을까라고 하자 김건희는 문통은 안 시키고 싶어 했다라며 차라리 총선에 나가길 바랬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욕심을 낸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하고 사실상 일치하는 내용 아닌가요? 사실 인사를 기용하는 수준이나 시민들과의 소통 능력 등은 문재인 정권이나 윤석열 정권이나 거의 50보 60보 수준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정부가 F학점이면 문재인 정부 역시 D- 학점이랄까요? 다만 가장 큰 차이를 꼽는다면 문재인 정권은 탁현민과 같은 쇼 전문가를 중용하여 무언가 하는 척, 숨겨진 큰 그림이 있는 척하면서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윤석열 정권은 그냥 막장 그 자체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민주당이 대통령이나 그 가족을 수사하는 상설특검 후보 추천 시 여당의 특검 후보자 추천권을 박탈하는 내용의 국회 규칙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즉 윤석열이나 김건희를 대상으로 한 상설특검의 경우 국힘이 아예 후보를 추천하지 못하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28일 국회 운영위원회 소위에서 통과시킨 특검 후보 추천 구성 운영 등에 관한 규칙 개정안에 따르면 대통령 또는 그 가족을 상대로 한 상설특검을 실시할 때 대통령이 소속되거나 소속됐던 정당은 상설특검을 추천할 수 없게 한다는 것입니다. 상설특검 후보 추천위원회 7인 중 현재 추천위원은 민주당과 국힘이 2명씩 추천할 수 있게 돼 있는데요. 개정안대로 김건희에 대한 상설특검이 추진되면 민주당이 2명, 조국혁신당과 진보당이 각 1명씩 상설특검 후보 추천위원을 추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7명 안에서 확실히 다수를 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상설특검법은 특별한 사안이 발생할 경우 별도의 특검법을 만드는 과정 없이 곧장 특검을 가동할 수 있게 한 법으로 윤석열의 상습적인 거부권 행사를 피하려는 방법입니다. 본회의 의결 기준도 재적 의원 과반 출석, 출석 의원 과반 찬성이어서 민주당 단독으로도 가결할 수 있는 거지요. 다만 상설특검은 수사기간이 기본 60일이고 대통령 승인을 받아 한 차례만 30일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기존 김건희 특검법 150일에 비해 기간이 한참 짧으며 수사 인력도 파견검사 5명, 파견 공무원 30명 이내로 기존 개별 특검들보다 적습니다. 또 상설특검 요구안을 통과시키더라도 윤석열이가 특검을 고의로 임명하지 않을 경우 마땅히 돌파할 만한 방법은 없습니다. 추천을 받은 날로부터 3일 내에 추천된 후보자 2명 중 1명을 특검으로 임명해야 한다고 돼 있지만 현재로선 강제된 규정이 아닙니다. 이런 임명 거부 작전으로 사실상의 거부권을 쓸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선 고의로 임명하지 않았을 때 어떤 처벌을 받는다라는 조항도 삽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를 보아하면 한쪽에선 윤석열이가 계속 거부권으로 가로막고 있는 김건희 특검을 쉼없이 밀어붙이고 다른 한쪽에선 상설특검으로 압박하는 모양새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 윤석열이에 대한 탄핵 사유를 계속 누적함과 동시에 모든 여론조사기관에서 20% 선도 위태위태한 정권의 지지율을 더욱 바닥으로 떨어뜨리려는 방법으로도 해석하는 것입니다. 한편 28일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선 윤석열에 대한 탄핵과 하야에 대한 언급까지 나와 주목됩니다. 주철현 최고위원은 한국갤럽 기준으로 윤석열 지지율이 20% 선마저 깨졌다는 점을 거론하며 대통령 임기가 아직 절반 이상 남았지만 많은 국민들께서 윤석열이 언제 그만두느냐고 물으신다. 우리 국민은 이미 윤 대통령을 사실상 탄핵했다라며 오로지 김건희 안위와 심기보전에만 매달리는 대통령에게 절반 이상 남은 임기를 다 채우라는 것은 국민의 뜻에 반하는 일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송순호 최고위원 역시 주가 조작, 고속도로 노선 변경, 명품백 뇌물수수, 인사개입, 국회의원 공천개입, 단체장 공천개입, 관저공사 비리, KTV 황제 관람, 대통령 전용기 이용 등 김건희의 각종 파문을 거론하며 최근 전국의 뇌관이 되어버린 명태균과 강혜경의 녹취와 증언을 보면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누구인지 국민들은 궁금해한다. 대통령과 대통령실은 대통령 부인 김건희의 대통령 행세를 막을 수 있는 처지가 아니라고 하니 한편으로는 측은하기조차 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승민 전 국힘의원이 페이스북에 윤석열을 겨냥해 성공후처를 못하겠다면 그냥 남편만 해야지 대통령을 해선 안 된다라며 남은 절반의 임기라도 경제를 살리겠다면 어떤 결단이 필요한지 온 국민이 다 안다라고 한 것을 인용했습니다. 송순호 최고위원은 이를 두고 헤둘러 표현했지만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라는 것이라며 무능과 무책임은 차치하고서라도 그 권한을 부인 김건희에게 이양할 정도의 대통령이라면 대통령도 김건희도 하야가 정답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민석 최고위원 역시 윤석열 정권을 말기 호스피스 상태에 비유하며 보수의 마지막 목소리인 조선일보의 김건희 단절 충고는 무시됐고 보수, 진보 모든 역대 미국 대통령에게 조언했던 빌리 그레함 목사님조차 난감하셨을 영적 대화와 이단 통치가 드러나고 대선 당일까지 불법 여론조사에 의지했던 정권 탄생 과정의 불법성이 입증됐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김건희 국선 로펌인 검찰의 거짓말 미천도 바닥났고 최종병기 충암파의 전쟁 사주계엄 음모도 들통이 나 지지율 중도 반전의 경험 재현을 꿈꾸던 메가바이파의 희망은 사라지고 친윤 트랙을 넘보던 오세훈 시장조차 친윤 주자 호칭을 꺼리는 권력 호스피스가 시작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민주당은 오는 토요일 11월 2일 오후 2시 서울역 4번 출구 앞에서 김건희 국정농단 규탄 범국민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많은 민주당원과 지지층이 전국에서 몰려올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8년 전 박근혜 탄핵 국면과 너무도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중인데요. 이를 두고 국힘과 상당수 언론에선 이재명 대표의 재판 1심 선고를 앞두고 방탄인이 또 프레임을 짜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재명이 압도적 지지율이 나오기 때문에 더 난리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올해 윤석열과의 신년 대담 중 김건희가 최재영 목사로부터 받은 디올백을 조그마한 파우치로 표현해 물의를 빚었던 박장범 KBS 앵커가 차기 KBS 사장 후보로 지명된 데 대해 여기저기서 비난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박장범은 지난해 11월 KBS가 박민의 방송이 된 직후 9시 뉴스 앵커로 지명됐는데 그 이후 땡윤뉴스의 상징처럼 불리웠습니다. 그 이후 KBS 9시 뉴스를 보면 윤석열이나 국힘에 불리한 내용은 보도하지 않았으며 그들의 억지쓰기에 힘을 실어주는 보도를 한다거나 북한 관련 소식이나 중점적으로 전했죠. 현 KBS 사장 박민은 윤석열의 술친구라고도 불리는데요. 정작 그 술친구마저 제친 박장범이니 이런 사장 후보 지명에는 김건희의 영향력이 더 절대적이라는 뒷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사장 후보 지명 발표가 나온 지 닷새가 지나는 와중에 국힘에서만큼은 아무런 입장도 내지 않고 있습니다. 곽규택 국힘 수석대변인은 28일 오전 최고위원회 후 미디어오늘 기자가 대통령한테 아부하는 앵커를 사장 만들어주는 것이야말로 방송장악 아니냐는 비판이 많은데 어떻게 보느냐라고 묻자 최고위에서 그런 논의 전혀 없었다. 당의 입장이라는 게 정해진 바가 없다라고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국힘에서도 넘 쪽팔리긴 한가 봅니다. KBS 내부 기자와 PD들은 기수를 가리지 않고 박장범은 물러나라는 제목의 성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전국 언론 노동조합 KBS본부 쟁의대책위원회는 지난 24일 오로지 제 한 몸의 영달을 위해 정권에 아부하고 공영방송을 용산방송, 땡윤방송으로 만들려는 파우치 박장범은 공영방송 KBS 사장이 될 자격이 없다고 질타했습니다. 같은 날 KBS 가치노동조합도 지난 10년간 세월호 보도 외압, 국정농단 부실보도, 알릴레오 사과 사태 등 진영을 막론하고 축적된 흑역사는 KBS의 신뢰도와 경쟁력 하락을 불러왔다. 지난 1년간 세월호 다큐 제작 무산, 이유 없는 프로그램 폐지, 라디오 간판 시사 프로그램 진행자 교체 등 이런 현상은 더 가속화됐다라며 이전조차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아첨꾼 사장은 한 번으로 족하다라고 했습니다. KBS PD협회 역시 박장범이 사장 지원서에 KBS 바른언어상 수상을 주요 업적으로 기재한 것에 대해 2024년 현재 시점에서 그는 국민이 다 아는 언어술사 파우치 박이 되었다. 그 결과로 KBS의 명예는 침몰했다고 했다. KBS 기자협회는 박장범을 향해 대통령 부인이 고가의 명품백을 받는 모습을 보고 놀란 국민이 많다. 심지어 이런 일이 한 번뿐이었겠느냐는 의구심도 든다. 왜 받았는지, 사과할 생각은 없는지 궁금하다라고 물었다면 해병대체 상병 사고와 관련해 대통령실이 개입했고 그건 대통령의 경로 때문이라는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다. 어떻게 설명하시겠나라고 물었다면 어땠겠냐고 되물었습니다. 북한이 러시아의 군대를 파병한 소식이 외신을 통해 보도되고 있는 가운데 탈북단체가 총알받이로 내몰린 동포를 돕고 싶다라며 우크라이나 현지로 가서 그들에게 전단을 보내고 싶다는 내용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북에서 날아오는 고물풍선의 배경이 된 대북전단을 우크라이나에 가서 보내고 싶다는 것이군요. 북 주민들을 움직이는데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으며 남쪽에 온갖 피해만 입히는 민폐행위를 외국에서도 해보고 싶다는 것인가요? 이민복 북한동포직접 돕기운동 대표는 27일 우크라이나여 우리를 받아주소서는 제목의 성명문에서 북한은 용병으로 보냈지만 우리는 봉사하기 위해서다. 북한이 용병으로 보냈기에 명분은 충분하다고 본다라며 이같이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보내는 삐라가 그들의 심금을 울릴 것이다. 용병들은 희망과 용기를 얻고 많은 수가 자유를 찾아올 것이라며 용병들은 희망과 용기를 얻고 많은 수가 자유를 찾아올 것이다. 자유 찾은 그들을 가장 따뜻하게 맞을 수 있는 것도 우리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탈북 기독군인회와 탈북시니어, 아미 등의 단체도 탈북민들은 우크라이나 전선으로 달려가고 싶다는 제목의 성명에서 출신 탈북민들이 북한군을 향해 심리전을 전개해 그들을 구원하고 용병 정책을 분쇄할 것이라며 탈북 군인들은 누구보다 북한 특수군의 속사정을 꿰뚫고 있기에 그들의 심리 상태에 동요를 불러 총부리를 돌리게 할 수 있다 고 자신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를 두고 반응 하나 인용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가 차원에서는 보내줄 수 없으니 탈북자들 개인 자격으로 우크라이나로 가서 싸우면 좋겠다. 대북삐라 뿌려서 휴전선 근처 대한민국 국민들 그만 괴롭히고 우크라이나로 가서 직접 싸워봐라. 제발. 또 다른 반응도 하나 인용해보겠습니다. 최근 파동을 일으킨 국힘 금배지 한기호와 용와대 국가안보실장 신원식 간 주고받은 그 문자 파동이 바로 떠오를 수밖에요. 신원식이 문자한 북한군 죽여 남북한 전쟁을 촉발하는 시위를 당길 특수집단이 저놈들인데 우크라이나에 군대나 국정원을 보낼 수 없으니 민간인을 보내서 계획을 실행할 생각이라고 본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